안녕하세요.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랜드에서는 올 수리된농가주택 전남 함평군 나산면 용두리 용수마을 안에 있는 주택매매를 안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도면상의 토지가 지적도의 모습이 되겠고, 이곳은 총 이백삼십삼 평으로 대지가 되겠으며 월야면소재지에서 나산면 소재지 사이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. 이곳은 빛그린 산단 금호 타이어가 들어갈 예정 부지에 근접한 토지가 되겠고, 약 오, 육 분 거리에 위치한 토지가 주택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께서 상세한 내용들은 여러분 지금 보시는 아래 물건번호를 클릭하시면은 전체 영상을 보실 수가 있겠고 금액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.